호텔 소울즈가 자랑하는 이 게임의 장점에는 독특한 2D 그래픽, 캐릭터, 엔딩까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장점들이 진짜 장점인지 그리고 숨겨진 장점은 무엇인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엽지만 표현할 수 있는 건 다 표현했습니다. 흑백과 보라색의 조합으로 심플하지만 몽환적인 느낌을 살려내어 스토리의 다소 어두운 분위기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또 스토리 진행에 따라 바뀌는 배경색은 플레이 분위기도 바꾸고 몰입도도 높여주게 되죠. 다만 이동 불가 지역이 명확히 구분되지 않는 것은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긴장감 있는 스토리와 대비되는 단순한 디자인, 그래서 오히려 기묘한 분위기를 줍니다. 호텔답게 다양하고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있었고 각 캐릭터들의 숨겨진 이야기들은 스토리에 흥미를 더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추리쯔꾸르의 묘미인 멀티 엔딩. 설정이나 개연성을 파괴하는 엔딩이 없어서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작은 볼륨의 게임이지만 좀 더 파고들 여지를 만들어 두었다는 점도 좋은 점수를 주고 싶었습니다. 다만 분기점에서 세이브를 할 수 있게 하여 여러 엔딩을 조금 더 편하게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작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 게임은 쯔꾸르, 추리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딱입니다. 난이도 자체도 쉬워서 스토리를 마음 편하게 즐길 수 있었고 퍼즐 요소도 생각보다 만족스럽습니다. 곳곳에 숨어있는 상호작용 대사를 통해 얻는 소소한 재미는 마치 언더테일을 생각나게 합니다. 오늘 리뷰한 미스테리하고 기묘한 분위기의 추리 어드벤처 게임 호텔 소울즈는 스토브 플랫폼에서 즐길 수 있으니 관심이 생긴다면 검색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올 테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